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마태복음 13장 51절에서 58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합니까? 구약의 전문가인 서기관들은 옛 전통에 막 갇혀가지고 예수님을 배척했어요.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받아들이지 않은 거야. 그러니 예수님이 구약을 이루시고 신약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몰랐죠. 반면 천국의 제자는 인생의 숱한 사건을 겪으면서 말씀으로 찾아오신 주님을 영접한 사람들이요. 힘든 사건 가운데 듣게 되는 말씀을 의심하는 게 아니라 끝까지 믿으면 나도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구약과 신약을 일용할 양식과 약재료로 나눠주는 가정과 공동체를 살리는 집주인이 될 수 있는 거죠. 54절입니다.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에서 났느냐. 그러니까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갈릴리 북부 해변에서 사역하신 예수님이 고향 나사렛으로 돌아오세요. 그런데 갈릴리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주께 나와 말씀도 듣고 능력도 보았지만 정작 고향 사람들은 그 지혜와 능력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들은 목수의 아들이자 인간 예수에게 그런 지혜와 능력이 나올 수 없다라고 확신하면서 야, 이런 능력이 어디에서 났겠느냐 라면서 주님을 배척하는 거죠. 이렇게 내 선입견을 정답으로 내놓으면 내 생각과 다른 모든 것들 의심하고 받아들이지 않다가 결국 주님을 믿지 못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을 가장 잘 안다고 하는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이 주님이심을 믿지 못해요. 예수님께서 능력과 권능을 가장 많이 보이신 고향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누구보다 쉽게 믿을 수 있어야 했지만 오히려 믿지 못하고 배척하는 거예요. 그 결과 그들은 예수님이 베푸시는 능력을 보지 못합니다. 57절입니다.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만나고 변한 우리를 무시합니다. 예수를 믿는 것을 미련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기막힌 무시와 배척을 예수님이 먼저 당하셨기 때문에 오늘날 이해할 수 없는 오해와 비난을 받는 나를 주님이 가장 잘 아시고 위로하십니다. 배척당하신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주님을 의지할 때, 그때 어떤 힘든 자리에서도 굳게 설 수 있는 겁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말씀을 얼마나 깨닫고 있습니까? 가족과 이웃을 말씀으로 먹이는 역할을 어떻게 감당하고 있습니까?
오늘의 원포인트입니다. 세상에서 배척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겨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지 못하는 이유 중 가장 큰 것이 세상 사람들에게 배척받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세상에서 무시당하기 싫기 때문에, 세상에서 손해보기 싫기 때문에, 더 정확히는 세상이 더 좋기 때문이죠. 그러나 주님도 이 세상에서 배척당하셨어요. 그 많은 일을 하시고도 엄청난 기적을 일으키시고도 무시당하고 멸시당하셨어요. 왜냐하면 세상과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원한다면 배척당하는 것을 당연히 여겨야 돼요. 왜냐하면 참된 그리스도인은 세상과 다르게 살기 때문이죠. 그러나 오히려 그것으로 구원을 이루고 그것으로 세상을 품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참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상에서 배척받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숙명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과 다르게 살기 때문에, 세상과 정말 반대 가운데 있기 때문에 세상에 배척받는 것이 당연한 것임을 깨닫게 하시고, 예수께서도 똑같이 배척받으셨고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사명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더 깊이 주님은 세상을 복음으로 사랑하고 구원을 위해 내 사명의 자리라는 것을 깨달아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